여기 그 이어폰 끼고 계신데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네.
혹시 귀가 안 들리시나요?
아,
5단한테 지면 솔직히 프로 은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쵸? <laughs> 아, 근데 네.
장난이고 저예요.
뭐가?
제가 오늘 고려대학교에 연우 언니 몰카를 하러 왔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의뢰인분도 처음 뵙는 분이라 저희의 호흡이 어떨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사실 제가 좀 낯가리는데 그 의뢰인분과의 네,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몰카 파이팅! 문이 잠겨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의뢰주신 분이 누구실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가장 명심하셔야 되는 게 저는 가로의 숫자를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꼭 그거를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카이젠 4, 5단 정도 기력대라고 하셨으니까 또 중반이나 좀 명확한 부분에 있어서는 좌표를 말하는 대신에 뭐 좌변에 끊으세요. 아니면 그냥 단수 치세요. 그런 식으로 제가 지시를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제 이 뭐라 그러죠 이거를?
커뮤니케이션?
아, 그쵸. 혹시 저희의 그 커뮤니케이션에 문제가 있어서 약간의 오류나 실수가 나오더라도 서로 이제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한 판에 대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저는 믿고 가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희 아바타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이 아이패드로 바둑판 지켜보면서 여기 전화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걸로 지령을 내릴 계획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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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고려대 대표분으로 저랑 바둑을 두시는데 기력이 어떻게 되세요?
제가 한 인터넷 바둑 5단 정도
인터넷 5단이요?
네,
오, 잘 두시네요.
좀 둔다고 하죠.
캐릭터 있는데. <laughs> 치수를 혹시 어떻게 두고 싶으세요? 뭐 몇 점?
혹시 실례가 안 되면 한번 맞두는 것도 괜찮으신지.
실례요, 실례. <laughs> 아, 근데 진짜로?
제가 최대한 잘 버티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진짜 진심으로?
진심으로 그냥 한번 호선을 한번 해보시는 거.
와, 근래에 저랑 호선으로 두시겠다는 분 거의 처음인데요? 근데 호선으로 두면은 솔직히 초반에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럼.
그러니까 원래는 한 뭐 6점 정도 놓으셔야 되니까 그래도 괜찮은가요?
아,
대여섯 점 뭐.
근데 제가 버틸 수 있지 않을까요, 잘?
네. 자신 있으신데?
제가 전략을 또 하나 준비해왔기 때문에 아무리 고수라도 초반에 버틸 수 있는.
진짜요? 그런 무적 전략이 있다고?
네,
그러면 알겠습니다. 빨리 끝내드릴게요.
빨리 안 끝날 텐데.
그럼 돌을 한번 가려볼게요. 제가 이제.
제가 맞춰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근데 원래 이게 약간 연장자가 먼저 잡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나이도 적은데 실례를.
아, 틀렸네.
틀리셨습니다.
능청스러워지죠.
그러면 제가 흑이죠? 아, 내가 근데 진짜 흑으로 두는 거죠, 지금? 아, 근데 진짜 준비해 오신 게 있나 보네. 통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네.
아, 이거 100명, 100이면 100 다 통하는 전략이었어서.
진짜요? 그런 게 있나? 알겠습니다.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상귀 화점 놓아주세요. 우하귀 밑으로 소목 놓아주세요. 똑같이 두 칸으로 붙일게요.
감이 오는데 지금. <laughs> 준비한 게 감이 오는데 이거?
아, 준비한 게 뭐길래, 뭐라고 생각하시길래.
다음 수 보면 확실할 것 같은데.
흉내바둑으로 두어가겠습니다.
설마 설마. 맞네 이거 맞네 맞아. 이거 지금 흉내만 하시는 거죠?
아니요. 중간에 바꾸면 흉내바둑이 아니잖아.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이게 똑같은데 지금?
아, 지금까지
흉내만 맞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직까지는 뭐 다섯씩밖에 안 뒀으니까
아 이거 뭐야 이거 한 팀이야? <laughs> 이거 한 팀인데 완전?
네, 흉내바둑 할게요.
근데 나 흉내만 처음 둬보는 것 같아. 뭐지 이거?
중간에 바꾸면 흉내바둑이 아닌 거니까.
저 근데 지금 안 바꾸실 거잖아요. <laughs> 전략을 내가 잘 짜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네, 똑같이 둬주세요.
음.
어디까지 오실 거예요? 굉장히 뻔뻔하시네요.
아, 더한 사람도 많은데 이 정도는 뭐.
미치겠다. 아주 철판 구단이신 것 같아. 아, 네.
아, 전 되게 바둑을 양심적으로 둔다고 생각해서.
이게요? 이거 완전 양아치 바둑이잖아. 내 수를 똑같이 따라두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생각을 계속 하는데 그냥 똑같이 따라두시면 되니까. 이게 불공평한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겠네.
그렇겠네요 하고 뭐 해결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일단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미치겠네. 바둑알 되게 세게 놓으시네요.
아, 원래 기세에서 밀리면 안 되니까.
아,
아, 이제 진짜 이거 여기서 끝내야 돼. 더 이상 가면은 진짜 질 것 같아가지고.
위에 놓으면 따라 두는 건데.
여기요?
우상귀 두 점 끊기는 거를 국자로 붙여서
지금 1,000원 되게 좋아 보여.
여기요. 지금 타이밍이.
방어해주세요.
음.
아, 도망이
그리고 이제 우상귀 한 칸 띄어서 행마 도망갈게요.
행마가 날렵하시네요.
좌하귀 쪽에 한 칸 띄어서 흑돌 공격해주세요.
이제부터 실력이 나오실 건데.
위기의 뻔뻔남.
<laughs> 도망가야죠.
제 돌은 산 것 같아서
늘어주시고
이거요? 이게 살아있다고요?
살아있지 않나요?
양심이 없으시네.
여섯 수나 뒀는데 죽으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좀 기다려보세요.
또 늘어주세요.
제가 공격할게요.
바로 막아서 연결할게요. 옆으로 붙여서 바로 나와주세요. 늘어주세요.
도화기 한 칸 뛸 건데 돌 세게 놔주세요.
어, 세다.
잘 두시는데? 5단? 5단이에요?
가끔씩 5단도 되고 3단도 되고 7단도 되고.
뭐야? 사기고수인데 이거?
연결해주세요. 방금 붙인 자리 마늘모로 들여다볼게요.
5단은 하고
몰리는 기분인데?
좌변에 끊어서 응수타진 해주세요.
저는 중앙 쪽을 둬야 되나? 나는
아직까지는 잘 두시는데? 어떻게 둬야 되지?
손 빼는 것도 방법이죠.
장난하나 지금? <laughs> 여기서 손 빼라고요? 데가 없잖아. 약간 입바둑 구단이시네요. 특히 그 하수들이랑 놀 때 하수들 멘탈 엄청 털릴 것 같은데? 그쵸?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지금.
한 점 나갈게요.
일단 잡겠습니다.
단수 쳐주시고 꽉 막아서 사석 작전해주세요.
거기까지? 일단 잡고.
단수 칠게요. 8에 8로 두 칸 띄어서 콩 말게요. 중앙 쪽으로. 네. 바로 한 칸 띄어서 중앙 쪽으로 한 칸 띄워주세요.
탄탄하게 두시네요 아주 바둑.
이게 더 탄탄하지 않나요? <laughs>
거의 뭐 철벽 수준이죠 이 정도면. 이제 갈 때가 됐나? 갈까요?
어디 말씀하시는?
지금 갈 데가 없는데 어딜 가신다는 거죠?
<laughs> 내가 되게 말리는 기분인데? 그럼 가겠습니다 제가. 둘 중에 하나는 제가
어,
이건 살아있네요.
이거 아직 못 살아있죠.
밀어서 중앙 연결 차단해 갈게요.
요리를 좀 해보려고.
근데 예전에 대만 안 죽는다고 배워가지고.
대마불사?
네.
이게 틀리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기 그 이어폰 끼고 계신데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게 죽나? 네? 네.
혹시 귀가 안 들리시나?
귀가 안 들리는 거 아니고 귀가 안 들리면 이어폰 안 끼.
아, 보청기, 보청기.
그래도 좀 오랜만에 집중해서 바둑 둬야 돼서 좀 클래식 음악 들으면서 집중 좀 하고 있습니다.
네. 클래식 음악이요?
네네.
그게 들으면 집중이 더 잘 되나요?
네네. 한 번도 안 들어보셨나요?
아니, 저 클래식 많이 듣긴 해요. 작업할 때 클래식 많이 듣는데 그런 거 치고 말씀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 이제 저는 평안하게 하고 상대방은 이제 혼란스럽게. <laughs>
아, 그런 거구나. 클래식이면 어떤 거 좋아하세요?
저는 진짜 옛날 모차르트나 바흐 같은.
모차르트. 되게 완전 고전 좋아하시는구나. 아, 클래식 고전이구나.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 유럽에 있을 때 유럽 사람들은 이거 진짜 많이 끼고 하거든요, 이어폰을. 근데 한국에서는 사실 처음 봤어요.
아, 진짜요?
네. 일단 여기는 안 둘 수 없죠.
우상기에 끊어서 응수타진 할게요.
여기는 재미가 없어요.
두 점 끊어주세요.
그러면
오,
그냥 나가면 재미가 없으니까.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혀요.
한 점 늘어주시고.
뭐. 아,
장문으로 해봐야겠다.
허리 아프세요?
아니요, 그냥 치받고 할지
아, 여기?
이렇게 나와봐요.
네, 치받는 교환 하나 할게요.
어?
왜요?
우변에.
바로 막으시죠.
또 넘어가고. 아, 근데 확실히 흉내맞추니까 이게 몇십 수가
중앙에 젖혀서 도 차단해주세요.
동등하게 돼버리니까.
아까 초반에 끝난다고 하셨는데 초반은 제가 버틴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한 50수 컷 될 줄 알았거든요.
뭐 쳐야 되나요?
일단 끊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인데.
오른쪽으로 넣을게요.
좀 판이 좀 어지러워진 것 같네요.
오른쪽.
근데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2판 4판이야.
제 돌은 다 살아있는 거 아닌가요?
에?
2판 4판은 서로 죽을 위험이 말하는
아, 돌이 다 살아. 이거 아직 못 살아있고. 얘도 위태위태한데.
여기 한 집, 여기 두 집.
네. <laughs> 독특한 이론이야.
어우,
이게 좀 우아하지 않나요? 저처럼?
조금만 생각할게요. 시간 좀 끌어주세요.
죄송해요. <laughs>
멘탈이 살짝 흔들리는데. 어우, 역으로 이렇게 하실 줄 생각을 못했는데 집을 만드시.
늘어주세요.
일단은 제가 노리는 게 있죠.
그럼 제가 먼저 노려봐도 될까요?
방금 멘트, 제 대마를 잡으러 오시겠다는 거죠.
제 대마가 잡히기 전에 잡으면 제가 살지 않나요?
와, 야망 있는 남잔데? 갈게요. 다시 갈게요.
어딜 가세요?
네?
여기 나가실 곳이 없는데.
이야.
바로 젖혀서 반발할게요. 바로 젖혀주세요.
이거는 숨도 쉬지 말고 젖히라고.
이거 바로 둬요? 여기서 한 10분 장구하실 줄 알았는데. 이걸 그렇게 쉽게 둔다고?
아, 이건 죽더라도 젖혀야 됩니다.
죽더라도?
이게
죽이세요. <laughs>
그건 좀
바로 연결해주시고
끊고 이제 가야지, 이거.
우변 한 점 단수 일단 칠게요. 중앙 쪽 두 점 왼쪽으로 한 칸 띄워주세요.
근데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요? 이렇게? 아, 잡을 수는 있는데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네, 거기 두면
살려주실 거예요?
대마불사, 대마불사.
먼저 두시면 제가 생각 좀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이게 좀 약간 사기꾼 같아. <laughs> 잡으러 올 것 같은데 이거 잡으면? 그쵸? 순진하게 그걸 또 하면 안 되겠지.
아,
일단 서로 살면 나쁘지 않으니까.
중앙에 나와서 끊을게요.
일단 그러면
콩 넉점에
아, 바둑 왜 이렇게 세게 둬? 깡패 바둑인데? 진짜로?
끊어주시고요.
아니, 못 두게 막으시는 거는 좀.
여긴 좀 아닌 것 같아. 진짜 어색해. 와, 대박이다.
단수 칠게요. 단수. 아니 거기 아니고 거기
거기까지 나와요?
거기 그쪽 단수가 아니었고요.
나가면은
되나?
중앙 쪽 그 한 점 흑돌 하나, 아니요, 거기 아니고 그 중앙 쪽으로 지금 백돌 3점 살려주세요.
음,
지금 그 돌이 죽으면 안 돼서
나가시면 되잖아.
아, 나오면 나가, 잠깐만, 나오면 안 돼.
침착하게 연기하시고
단수, 단수.
중앙 쪽 103점 살릴 거예요, 지금.
어, 이게 일단
호구로 흑 단수 하나 쳐주세요.
나오면 안 될 것 같아.
아, 이렇게 나오고 포기?
여기. 아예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저는 뿌리를 끊어버릴게요.
어?
어,
저희도 흑 한 점 따내.
이거 이쪽 괜찮은 거
괜찮아야 되는데 괜찮겠죠 뭐. 괜찮나?
여기 한 집도 없는 거 아닌가요?
보이지 않는 곳에 집이 있어요.
보고
집이 있나?
제가 눈이 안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저 이제 흑 대마 공격 잡으러 갈게요.
되게 조잘거리는 스타일, 그쵸?
일자로 한 칸 들여다봐 주세요.
조잘조잘조잘.
이렇게
한 칸 띄어서 계속 공격할게요.
이거 진짜 살아야 되는데. 네, 설마 대마 불산데 안 죽겠지. 대마 불산데.
음,
아, 이거 진짜 죽으면은. 아니 근데 제가 오단한테 지면 솔직히 프로 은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대단하다.
아 근데 왜 바둑이 이렇게 냉정하게, 냉정하게. 잠깐만. 정신 차리면, 아, 이것만 살면.
들여다볼게요. 치 좀 봐주세요.
집이 안 날 것 같은데
자비가 없으시군요.
지금 못 잡으면 제가 질 것 같아서 <laughs> 못 잡으면 제가 집이 없어서 목숨 걸고 잡아야 돼가지고
날일자로 씌워주세요. 옆으로. 이 선으로 늘어주시고요. 2로 늘어주세요.
그래도 여긴 한 집 아닙니까?
허허.
연결할게요.
어? 진짜 집이 없으신
집이 없나요? 죽었어 나? 왜 다들 조용한 거야? <laughs> 불안하게.
집 하나 만들려면 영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현실 반영이네요.
대출도 좀 받으셔야
아, 진짜.
바둑에 인생이 담겨있다는 말이 딱 맞네.
빈삼각으로 바로 막아주세요.
파산인데 이거.
어, 그래도 바꿔치기면 비슷하지 않을까요?
얘랑 얘랑요?
네.
장난하나 지금. <laughs> 요거랑 이건데? 아, 근데 이게 죽는다고?
이 선으로 두 점 연결해 주세요.
오.
안쪽에 흑 한 점 이 선으로 단수 쳐주세요.
이거 뭐 둘 중에 하나 죽겠는데?
근데 저는 죽어도 본전이라고 생각해서 근데 제가 수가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요. 근데 계속 내가 입으로 펀치 맞는 느낌. <laughs> 왜 이렇게 잘 두지? 아, 어떻게 되나?
지금 조금 중요해서 조금만 생각하고 갈게요.
그냥 바꾸면 안 되고 일단
어렵다.
너무 중요한데?
연결을 할 건데 흑 석점을 연결하는 게 아니고 좌악이 흑을 끊기는 걸 보면서 호구 자리를 이을 거예요. 좀 두면서 좀 자신 없는 척 하면서 좀 둬주세요.
단수가 안 돼.
아, 이거 뭐 다 죽었는데? 추상전인데. 일단 받고.
하변 차단해 갈게요. 꽉 이어서 연결할게요. 하변 쪽에 호구로 찝는 자리 선수할게요.
아, 이거 수가
어,
중앙 쪽에 한번 또 찔러주시고
완전 대형 수상전인데.
하나 먹여쳐 줄게요. 바로. 네, 한 점 거기 따주세요.
따면 막으시나요?
아, 이거 물어보는 사람 처음 봤네.
급 공손해졌어.
2일 밀어서 네, 밀어줘 주세요.
아, 진짜 뭐야 이거.
중앙에 폐 모양 단수 교환 하나 선수해 주시고요. 하변에 한 점 따내면서 수상전 들어갈게요.
일단 근데 뭐 메꾸는 수밖에
아니 근데
연결해 주시고요.
없어가지고.
따내주시고요. 중앙 쪽으로부터 수 메워서 들어가 주세요. 수 계속 메워갈게요.
어,
약간
어,
네, 묶어, 묶어, 묶어봐.
네, 메워주세요.
소문이네.
네. 형님 그래서 있어.
근데 이걸?
어,
왜 보인다?
어? 대박.
네, 계속 메워주세요. 그냥 4점 딸게요. 패하지 마시고 4점 딸게요.
부족한가?
그래도 패까지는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뭐 다 걸린 거야?
메워주세요.
죽었네. 아, 근데 이거 많이 부족한데? 아, 두 번 둬도 안 되는 거구나.
진짜 너무해.
다 죽었어요.
프로여도 오늘 끝나는 건가요?
아, 어떻게 이게 다 죽냐고.
아니 근데
5단이신데 이걸 어떻게 잡을 수가 있지? 나 5단한테 이게 잡히긴 처음인데. 일단 좋습니다.
잘 떴습니다.
와, 근데 너무 충격인데? 이제 은퇴해야 되나? 어떻게 생각해요?
저희도 좀 충격이에요.
전 프로연우.
네? 전 프로 연우? 아, 아마 연우로 해야 돼. 어쨌든 잘 뒀습니다.
잘 떴습니다.
자, 이제 대국이 끝났고요. 제가 대마를 다 잡고 연우 언니를 아주 골려주었는데 언니가 좀 생각보다 당황을 안 해서 제가 당황스럽네요. 그리고 의심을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누군가가 있다는 거. 아주 만족스러운 몰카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그럼 이제 상황을 보러 한번 위로 가볼까요? 연우 언니를 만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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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니에요?
네? <laughs> 뭐야? 너가 여기 있어.
언니!
어? 아니, 뭘 몰라?
몰랐어요? 네? 아, 저 여기 동아리 나와요.
뭘? 사범이야?
몰랐어요?
너 여기 사범이야?
네. 저 서울대도 하잖아요.
너 사범? 어.
여기도 해요.
아, 여기도 해요?
네네. 오늘 뭐 재밌는 거 촬영한다 그래가지고 놀러 왔는데.
사범? 사범? 아, 오늘 여기 너 사범이니까 타이젬 5단?
근데 약간 좀 기력대가 종잡을 수 없어요, 이분.
아, 그 아니, 내가 봐봐.
네. 그리고 입을 하는 걸 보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입바둑이야.
완전 이빨이에요.
난리 났어 지금. 아니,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내가 흑이야.
오늘 네. 다 주무셨네요? 에?
아니, 내가 죽었다니까 지금.
에이. 아무리 컨디션이 좋아도 이 정도는 아닐 텐데.
내가 5단한테 어떻게 이렇게 되냐고. 말이 안 되죠 사실.
언니 은퇴하셔야 아유.
<laughs> 할만한데, 할만한데. 아니, 근데 나 너무 솔직히 당황해가지고.
아, 호선으로.
호선으로 호선이었어. 나 흑이었잖아 지금.
그러게요.
어떡하지?
어떡하냐 진짜. 이거 언니 방송 찍으시는 거면 이제 괜찮아요?
아니, 이거 편집하려고.
이미지 타격이 좀 못 쓰실 것 같은데 방송?
편집하려고. 아, 이거 내보내면 나 큰일 나잖아. 기원에서 잘리면 어떡해.
언니 진짜 은퇴 당해요.
어?
그러니까.
그래. 아니, 근데
<laughs> 바둑 모양이 좀 완패 당했네요.
야, 네가 이걸 보고 어떻게 알아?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딱 봐도 모양이 너무 포도송이로 몇 개가 뭉친 거야.
네가 어? 야, 됐어, 나가 이제.
<laughs>
아, 근데 네.
장난이고 저예요.
뭐가? 뭐가 너야? 너가 뭔데?
저예요, 저.
아, 너가 뭔데?
아, 저라고 저예요.
어? 너가 알아, 넌 줄.
그 클래식이 저예요, 언니.
좀 오랜만에 집중해서 바둑 좀
이거 그 집중이 잘 된다는 클래식이 저의 목소리예요.
클래식?
제 목소리 좀 좋잖아요.
아이디가 바으셔가지고
제 목소리 좀 좋잖아요.
잠깐만. 진짜로요? 아, 잠깐만, 진짜로? 야, 이거 봐봐. 진짜로?
아니, 의뢰를 받아가지고.
아, 잠깐, 할 말이 없어, 내가.
저는 재밌었어요.
뭐가 재밌어?
어쩐지 근데 너무 잘 뜬다 했죠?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솔직히 5단이 이렇게 든다는 게 나 지금, 나 거의 지금,
아니, 전 생각보다 언니가 표정 관리를 너무 잘하셔서 당황할 법한데 그래도 얼굴은 안 빨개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나 설마 설마 했지? 설마 설마 했지, 진짜.
깨질 법한
아니, 이걸 여기 다 알고 있었어요?
네, 뭐 처음에.
네, 뭐
내가 지금. 아, 아니, 뭐예요, 진짜. 아니, 피디님, 어떻게 된 거예요? 예?
피디님도 알고 계셨을 거예요.
아니, 저기가 지금 이거 알았다고?
모든 건 다 피디님의 계획이었을지도 몰라요.
나 몰랐다는 거야, 지금? 약간 이게 지금 주범인데? 이걸로 지금 연결해가지고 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대박이다. 아니, 내가 이거를 진짜 잡은 적이 있는데,
오, 이번에 못 잡으셨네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 솔직히 근데 이어폰을 끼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지 했는데, 본인이 이제 음악을 듣는다 하니까 내가 뭐 처음 뵀는데 이거 귀 잠깐 열어보실래요?
예,
하셨어요. 그래서 나는 그때, 아니, 진짜, 진짜.
그쵸. 아니, 무슨 클래식 음악 듣는지 한번 확인해 보셨어야죠. <laughs> 같이 들으실래요?
아, 그러니까 이제 와서 그런데.
이런 거 했어야죠.
아, 근데 너무 그렇잖아.
너무 허술했죠, 언니가.
초면인데 뭐 내가 뭐. 내가?
<laughs>
내가. 아, 진짜 대박이다. 아니, 이거 다들 이거 다 감옥 가셔야 돼요. <laughs> 아니, 이거 나 어떻게, 나 오늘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그래도 뭐, 은퇴는 안 해도 되겠다.
재밌었지, 언니? 다행이죠.
너한테 진 거면 뭐.
다행히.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뭘 잘 둬요, 잘 둬. 너 잠깐 나와봐. <laughs>